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알록달록 가을 꽃들이 너무너무 예쁘고 사랑스럽죠. <laughs> 여기 양재동 꽃시장 허브 야생화 판매장입니다. 이제 가을 꽃으로 이제 완전히 다 교체가 된 것 같아요. 뭐 국화는 말할 거 없이 말, 많고, 그래도 아직도 이 프록스들 아직도 있고요. 지금 층꽃들 많이 나와 있고요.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이 양재꽃 시장에 오면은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록달록한 예쁜 꽃들을 많이 보여드립니다. 위주로 뭐 지금 여기 뭐 난타나도 이천 원, 쿠피아도 이천 원, 뭐 이렇게 천일홍, 오, 이 천일홍 하얀색도 많이 나왔습니다. 별로 예쁘지는 않지만 요런 아이들 다 이천 원씩 판매가 되는 이제 요런 아이들 나와 있는데, 또 여기 저기 뭐야 아메리칸 블루도 몇 개 있네요. 아메리칸 블루도 육천 원, 일일초도 이천 원. 자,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는데 오늘은 이곳에도 관엽식물도 많이 판매를 하십니다. 야, 여기 국화 좀 봐. 우와, 이거 이만 오천 원짜리 그 국화다. 어. <laughs> 혼잣말을 좀 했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하우스가 있다고 제가 언젠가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기 오시면 관엽식물들이 무지하게 많아요. 이제 이 여러분들 잘 아시죠? 이 관엽식물들은 직사광선을 보면은 아이들이 잎이 다 타버립니다. 그래서 특별 이렇게 보호를 받고 있는 관엽식물들이 있어요. <laughs> 관엽식물 대표주자라고 할 수 있죠. 천냥금. 아니, 이렇게 기본 포트 이렇게 작은 애가 어? 어허, 쪼랑쪼랑쪼랑 열매 매달은 거 보세요. 아니, 우리 애는 열매 한 개도 안 달렸는데 꽃이 피긴 폈는데도 어떻게 다 떨어져 버리고, 뭐 만냥금, 백냥금 그런 애들은 저희 집에서 지금 꽃 피우고 열매 많이 달았습니다. 야, 근데 여기 천냥금, 겨울에는 이 천냥금 빨간 열매 보는 것도 재미죠. 자, 천냥금 기본 포트 이천 원씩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싱고니움도 있어요. 이제 여기에 제가 이제 요거 특별히 여기에 관엽식물만 이렇게 여기 코너를 만들어 놓기 때문에 여기를 또 따로 보여드려요. 여러분들 관엽식물 없다고 그러시지 말고 안쪽으로 전무님한테 한번 여쭤보셔도 괜찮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은 비닐하우스 하나 보입니다. 매장 내에. 그러면 오시면 돼요. 싱고니움도 기본 포트 요거 이천 원. 그리고 요거 뭐야? 콩고. 어머나, 콩고가 이렇게 조그만 애가 나왔어. <laughs> 콩고. 아유, 이렇게 조그만 애 기본 포트 이천 원씩이. 아, 이거는 콩고는 삼천 원이네. 요 콩고가 조금 몸값이 있는 아이죠. 저 커도. 자, 콩고 삼천 원씩 나오고요. 또 멜라니 고무나무. 음, 멜라니 고무나무. 요것도 인도 고무나무보다는 잎이 좀 작습니다. 인도 고무나무가 손바닥만 하다면 요 아이는 한 손가락 두 개, <laughs> 요 정도 넓이가 되는 멜라니 고무나무도 이천 원. 삽목들 무지하게 잘 돼요. 자, 덮이고사리, 이, 이 양치과 식물이죠. 고사리과 식물. 덮이고사리 이거 상당히 예뻐요. 저 요 아이 요런 거 하나 데려다가 한 사 년인가 키웠는데 지금 한 다섯 배.
큰 화분에, 호분에다가 심어서 무지하게 예쁩니다. 더피고사리도 삼천 원. 요렇게 보시면은 이제 저기 이거 이거 저기 테이블 야자. 테이블 야자도 기본 포트, 자, 요렇게 기본 포트 이천 원이고요. 어, 이 뭐 시페리우스도 이거 물을 많이 줘야 되는데 얘도 이건 수생식물입니다. 이천 원. 와, 거북등 알로카시아도 있어요. 거북등 알로카시아가 이제 잘잘하게 세 촉이 들어있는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는 이제 한 촉, 붉은 촉으로 한 촉이 들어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얼마야? 사천 원입니다. 아, 참 거북이 등딱지 마냥 예쁘기는 한데 처음 데려다가 이제 화분에 심으시고 활착하기가 조금 까다로워요. 그것만 지나면 정말 얘도 어, 이쁜 아이입니다. 처음에만 그렇 처음에 보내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근데 뭐 한 한 달 요 정도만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뭐 물 그렇게 까탈 안 부리고 물도 주는 대로 먹고 잘 큽니다. <laughs> 알로카시아는 사천 원, 워터코인 이천 원씩이에요. 이건 수경식물, 여기 화수분에 가면 이런 애들 많은데 <laughs> 워터코인 이천 원씩. 또 예예 왜 웬 레드스타 페투니아, 아니 저기 원예종들이죠. 레드스타, 레드스타, 이건 또 화이트스타 삼천 원씩입니다. 한 포트에. 이런 아이들은 이제 큰 고무나무 아래 부분에 이제 키 큰 아이들 밑에 좀 허전하면 화분에다가 이런 아이들 이렇게 음, 어, 데코로 심어 놓으시면 참 예쁜 아이들이죠. 그리고 공기정화 식물의 또 대표주자라고 할 수 있는 크루시아. 크루시아 이것도 한 어, 저는 이제 이렇게 세 개를 합식을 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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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를 합식해서 둥근 화분에 심어놨더니 뭐 사각 화분에 심으시면은 네 개 합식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크루시아 삼천 원씩입니다. 뭐 스파티필름, 아니요, 스킨답서스 참, 요거는 형광 스킨답서스, 요거는 일반 스킨답서스 삼천 원씩입니다. 어, 이거 보세요. 이 스킨이 가격이 이게 어떻게 삼천 원이면 굉장히 비싼 거예요. 솔직히 이천 원이면 좋겠구만. 삼천 원이라고 하시네. 음, 스킨답서스 요, 여기 형광도 삼천 원, 여기 일반 스킨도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벵갈 고무나무예요. 와, 이거 삽목둥이죠. 아이고, 저도 뭐 벵갈 요즘에 저기 그거 뭐야 토피어리 만드느라고 가지치기 무지 많이 해가지고 물꽂이에서 뿌리도 잘 내립니다 요즘에. 그래가지고 뭐, 아, 근데 너무 많아서 뭐 그냥 웬만한 건 좀 버리고 <laughs> 큰 애들만 삽목해서 지금 벵갈 아주 저희 집에 한 다섯 개쯤 됩니다. 벵갈 고무나무 이천 원씩이에요. 이렇게 삽목 잘 되는 애들 이거 이천 원인데 왜 스킨답서스는 삼천 원이면 좀 비싸네. 음. 자, 그리고 샤프란. 이거 저기 그 뭐야 섬유유연제 이름도 샤프란이라는 아이가 있죠. 아, 그만큼 향기도 좋다는 아이입니다. 자, 샤프란 월동 가능한 아이예요. 이제 이 샤프란 이런 아이들도 야생화입니다. 월동도 하고 하는데 이게 밖에서 혹시라도 비를 맞으면 꽃이 망가질까봐 이렇게 또 안에다가 이렇게 잘 모셔놨습니다. 자, 이거 샤프란 삼천 원이에요.
자, 여기는 몬스테라가 있습니다. 몬스테라는 이제 이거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얘는 벌써 와, 이게 덩쿨을 뻗으면서 뿌리가 지가 아래로 들어가서 이렇게 뿌리를 꽂았네요. 땅에. 아이고, 신통해라. <laughs> 칠천 원씩입니다. 십오 센티미터짜리예요. 그리고 요거 기본 포트에 있는 몬스테라도 있습니다. 요 기본 포트에 있는 거. 아유, 이 찐잎이 얼마나 아름다워요. 진짜. 몬스테라는 요게 매력이죠. 자, 기본 포트에 있는 몬스테라는 이천 원씩 판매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니까 해바라기도 있어요. 해바라기 이건 얼마지? 해바라기가 오천 원이네요. 어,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들어있습니다. 아유, 이쁘다. 색상이 어쩌면 이렇게 꼭 조화 같죠. 사진이야 뭐 요런 아이를 찍은 게 사진이니까 그렇지만 완전 조화 같습니다. 이거 해바라기도 어, 오천 원씩이에요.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 저기 페라고늄들 잔뜩 나와 있습니다. 페라고늄 이제 여러분들 이제 요즘에 페라고늄 키우기 좋을 때예요. 제라늄들, 페라고늄들 이렇게 진꽃대는 이렇게 잘라주시고 얼렁얼렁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진꽃대들은. 자, 어, 이렇게 페라고늄 이거는 얼마지? 여기에 가격표가, 아, 요거는 전무님한테 직접 물어보셔야 되겠네요. 가격표가 없습니다. 자, 스파필름 큰 아이들도 있고요. 여기는 수국도 있고요. 저쪽에 꽃기린도 이천 원씩 판매를 하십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 양재꽃시장 내에 있는 허브 야생화 판매장에 이 관엽식물들이 많이 들어왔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관엽식물들 위주로 좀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어, 야생화도 많이 판매를 하시지만 이제 관엽식물도 있으시니까 여러분들 뭐 저쪽에 가서 관엽식물 구매하시고 또 여기 와서 야생화 구매, 구매하시고 왔다 갔다 하시는 수고로움을 덜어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오늘 관엽식물들 보여드리다 보니까 알록달록 이렇게 예쁜 꽃들을 좀 적게 보여드려서 좀 아쉬운 점이 있지만 너무 서운해하시지 말고요. 어, 이 영상을 이제 다음 또 수요일에 와서 또 영상을 찍습니다. 그러면은 목요일에 또 업로드가 되니까 그때 또 예쁜 꽃들 많이 구경해 주세요. 자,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기로 할게요. 아, 기분 좋은 계절입니다. 시원하고 바람도 살랑살랑. 여러분들 행복한 꽃나들이 하시고요. 행복한 나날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